안녕하십니까, 디오슬래시입니다. 오늘은 SLASH-T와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스마트폰하고 어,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연결을 끊어줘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끄시고요. 분리가 되면 블루투스 스피커를 페어링 모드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때 SLASH-T 전원을 연결하시고요. SLASH-T 전원을 넣으시면 바로 페어링 모드가 되는 게 아니라 연결 대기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버튼을 딸깍 누르시면 페어링 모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페어링 모드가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연결이 되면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해당되는 코덱 엘이디가 계속 켜지게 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면 코덱 엘이디가 계속 켜져 있고요. 이때 스마트폰에서 노래를 재생하시면 블루투스 스피커로 송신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SLASH-T는 전원이 빠졌다가 연결이 되면 마지막에 사용된 블루투스 기기와 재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